자, 여러분 드디어 합격 방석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너무 멋지지요? 정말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하지 않을 수 없는 방석이었고요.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반전 색깔로 뒤쪽까지 너무 완벽하게 이렇게 잘 나왔네요. 이게 초보자인 분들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틀리는 곳이 있을 수 있어요. 그치만 풀면서 또 하시고 얼마든지 이거는 풀었다 다시 했다 해도 상하지 않는 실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면서 충분히 도안을 따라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보시면 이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도안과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방석의 차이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저희가 혹시 실이 모자랄까 싶어서 아래를 두 단만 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다 만들고 보니까 원래 도안대로, 여러분들이 받으신 도안대로 아래도 세 단, 그리고 위쪽에도 세 단을 해서 베이지 색깔을 세 단씩 해서 채우시면 훨씬 더 방석 같은 모양으로 나올 것 같고 충분하게 무릎을 덮는 사이즈로 잘 나올 것 같아요. 너무너무 멋있는 선물이 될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받으면 이거 너무 감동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무엇을 하든지 간에 힘이 아주 쑥쑥 날 것 같고요. 여러분들 뭐 자녀들에게 혹은 정말 시험을 앞둔 그 누군가에게 선물할 수 있는 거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게 아니어도 사업을 새로 하시는 분이라든가 어떤 새로운 직장에 들어갔다든가 여러 가지 축하할 일이 있을 때 그런 메시지를 담아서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메시지를 담아서 만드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 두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두께가 이렇게 두껍습니다. 이게 단순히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는 게 아니고요. 정말로 방석의 역할을 할 수 있고 블랭킷의 역할도 너무너무 잘할 수 있는, 정말 마음 따뜻하고 몸도 따뜻해지는 그런 방석, 그런 블랭킷 역할을 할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저희 올댓위빙에서 드리는 도안들 활용하셔서요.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필요하신 분들에게 감동스러운 그런 선물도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. 아주 재밌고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꼭 도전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